네, 삼성전자의 흐름을 지금 일단은 유심히 지켜봐야 되겠고요. 최근에 뭐 이런 데서 특히나 이러한 자리에서 흐름이 좋지 않다고 말씀해 드렸었는데, 그때 파신 분들은 다시 한번 또 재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보여지고, 만약에 이 삼성전자를 좀 손절을 좀 짧게 잡고자 하신다면 이 추세를 그려 보시고요. 예, 그래서 이 추세를 이탈했을 때 이런 식으로 꺾여서 하락할 가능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추세를 이탈했을 때 한 52,000원대 이탈했을 때는 손절을 짧게 잡고 대응을 하시면은 되겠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흐름을 타고 가다가 돌파하고 얼마를 60에서는 돌파를 하고 강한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면서 결국에는 7만원대 부근이죠. 7만원에서 뭐 6만원대 후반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현재가 대비해서 한 뭐 20%에서 30% 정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하락을 해도 너무나 하락을 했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갭하락을 한 흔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반드시 메꾸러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삼성전자 반드시 지켜봐야 되겠고, 그래도 국민 주식 아니겠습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살아야지만 국내 시장이 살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라인 또 이탈하고 쭉 빠지게 버리면, 그래서 이 라인을 이탈한다, 뭐 49,000원 라인 이탈하게 된다면 정말 국내 시장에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희망이. 그리고 지금 일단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접근을 원하시는 분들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그래도 2, 3일 정도는 연속적으로 들어왔을 때, 그것도 일부의 그러한 물량이 아니라 강하게 들어왔을 때, 뭐 적어도 20에서 30만 그러한 플러스가 들어왔을 때, 확인이 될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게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계속 지금 외국인들이 팔고 있다. 그래서 정말로 바닥을 찍게 되면은 이 외국인들은 사지 말라고 해도 살 겁니다. 그때가 바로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지켜보실 분들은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1차 매수 정도만 해보셔라, 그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차트적으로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고 흐름도 괜찮지만 지금 수급이 조금 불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콩짝이 맞았을 때가 바로 삼성전자의 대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소림사 단타방에서도 여러분들 이스타코를 몇 점에서 단타방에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스타코를 이날 추천해드렸죠. 자, 카페 가보시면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타방 결과를 이런 식으로 남겨놨고요. 보시면은 급등, 자, 추천가 대비 몇 퍼센트 급등했는지 매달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12월 달 이스타코를 12월 6일 날 맥점에서 추천하고요. 자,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오늘 수익률 확인을 할 수가 있죠. 1200만원 83.9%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마주 시장에서는 테마주를 추천을 하는 게, 매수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네, 링크 있으니까 카페 가셔가지고 결과 다 확인하시고 멤버십 단타방 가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